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오늘 아주 중요한 이재명 정권의 치명적 아킬레스건 두 가지를 폭탄 발언했습니다. 아킬레스건이라는 것은 치명적인 것을 가리킬 때 아킬레스건이라고 합니다. 홍 전 시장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첫째가 범죄자 정권을 국민들이 계속 지지해 줄 것인가 라는 그런 문제이고, 그게 첫째 번 문제고, 두 번째는 이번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경기동부연합과의 연관성 문제, 이게 엄청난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첫 번째 아킬레스건과 관련해서 헌법 제84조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은 재직 중에 내란 외환죄를 범하지 않으면 기소되지 않는다는 것이지 이미 기소된 사건에 대한 재판 중지 특권은 아니다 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재직 중에 내란 외환죄를 범하지 않으면 기소는 안 되는 것은 사실인데, 헌법 84조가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은 그것인데 이미 기소돼 가지고 사건이 재판이 되고 있었던, 그래서 재판이 중지된 그것은 재판 중지 특권은 아니다. 재판을 중지하라는 얘기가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재판 중지 특권은 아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어용 좌파 헌법학자들이 재판 중지도 포함된다고 강변하지만 그건 명백히 아니다. 확실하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법원이 대통령의 권위를 존중해서 재판을 중지해 주었는데도 이번에 국감에서 민주당이 저렇게 사법부를 난도질하고 있는 것은 참 이해하기 어려운 처사다. 이렇게 신랄하게 이재명 정권을 비판하면서 대장동 사건 배임죄는 입법으로 폐지함으로써 면소 판결을 받을 수 있을런지는 모르지만 다른 사건들은 법원이 헌법 정신으로 돌아가 정상적으로 재판을 재개하면 이재명 대통령도 윤석열 대통령 신세나 다름없는 처지가 될 터이다 라고 하면서 어쩌자고 사법부에 대해서 저렇게 분탕질 치는지 참 이해하기 어렵다. 이렇게 아주 날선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보복은 검찰청 폐지로 끝내야 하는데 사법부에 대해서도 복수 일념으로 저런 짓을 하면 정권이 온전할런지 라고 반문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검찰청 폐지 하나로 보복은 충분한데 폐지로 끝내야 하는데 거기서 끝내야 하는데 사법부에 대해서까지 칼을 대려고 하는 복수 일념으로 저런 짓을 하는 걸 정권이 온전할는지 거기에는 생략된 말이 온전치 못할 것이라는 의미의 반어적 의문문을 쳤습니다. 온전치 못할 것이라는 홍준표 나름의 그 견해가 묵시적으로 숨어있는 듯한 반어적 의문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아킬레스건과 관련해서 경기동부연합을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저 경기동부연합 아마 아실 겁니다. 경기동부연합은 이석기로 대별되는 반헌법적인 그것으로 해가지고 해산이 된 그런 정당, 소위 말해서 이석기당이라고 그러죠. 통진당. 결국 이제 이 홍준표 씨의 얘기는 이게 보통 큰 아킬레스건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경기동부연합은 과거에 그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에서 재야 활동할 때부터 이재명 변호사를 도운 소위 친북단체인데 대법원에서 이미 이적단체로 판결이 난 상황이고 통진당 주류 세력들로 구성돼 가지고 헌재에서 정당 해산을 당한 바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역사적 사실이니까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 박정훈 의원이 폭로한 내용을 보면 김현지 부속실장과 연계되어 대통령실로 잠입했다는 것인데, 그러니까 김현지 부속실장과 연계돼서 대통령실로 잠입을 했다는 것인데, 그게 사실이라면 그거는 국기를 뒤흔드는 중대한 사건이라 아니할 수 없다. 국기를 뒤흔드는 중대한 사건이 아니랄 수 없다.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거는 국기를 뒤흔드는 중대한 사건이라 아니할 수 없다. 이렇게 매우 인화성이 강하고 폭발성이 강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또 범죄로 기소된 대통령에 대한 재판 재개 문제와 관련해서 경기 동부연합의 암약 문제는 야당이 이번 국감에서 국민들에게 명백히 밝혀야 할 중차대한 국정이고, 또 민주당으로서도 더 이상 이 문제가 국정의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이번 국감에서 명백히 밝혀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게 국정감사 제도가 존재하는 이유가 아닌가라고 강력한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번에 홍준표 씨가 제시하는 이 두 가지 문제가 사실은 가장 핵심적인 이재명 정권의 인화력이 강한 그러한 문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나가 범죄자 정권을 국민들이 계속 지지해 줄 것인가, 그 첫째고, 두 번째가 이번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경기 동부연합과 관계에서 그 연관성이 어떻게 될 것인가, 어디까지인가.
진짠가 사실인가? 사실이라면 큰일이다. 국기를 뒤흔드는 사건이다. 이렇게 논지를 펴고 있는 홍준표가 이렇게 폭탄 발언을 하는 것은 매우 의미심장한 이야기로 지금 들려입니다. 그냥 폭탄 발언이 아니고 이것은 원대한 대한민국이라는 그런 역사적 과정에서 서서 이렇게 쳐다보면서 응시하면서 이것이 어떠한 큰 문제의 인화성을 갖고 있다라는 사실을 적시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테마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인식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